광양시 광양읍 서천변이라는 곳입니다. 여기 산책 코스로 아주 좋은데요. 음, 소화 좀 시키고 나왔어요. 그런데 이 해바라기는 어, 우리 광양 사회, 지역 사회단체에서 단체별로 심었어요. 저희가 제가 소속된 일일이 자전거 봉사대에서 심었거든요. 그래서 어우 되게 살짝 해를 보고 있어서 여기는 이쪽으로는 저쪽만. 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여기 이 코스는 어, 서천에서 동천으로 연결되는 곳이고요. 음, 배고픈 다리를 지나서 한참 오면은 이렇게 멋진 해바라기 정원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정원 저변에는 어, 냇가가 흐르고 있고요. 그리고 아마 좀 전에 봤더니 가지, 어, 어, 개, 개, 어, 참개. 우와, 이거 엄청 커요. 작은 해바라기도 있고 커다란 해바라기도 있고. 오, 좋습니다. 오늘 오전에는 어, 백운산 둘레길을 걸었고요. 네, 못해서 죄송합니다. 지금 저녁에는 해바라기 공원 너무 궁금해서 살짝 나와봤습니다. 너무너무 예쁜 모습 잡을 수 있네. 오, 낮에 한낮에 너무 뜨거워서 지금 밤에 나왔거든요. 아, 앞에 있는 저분은 <laughs> 제 보디가드. 음, 예뻐요. 잘 안 보이네요. 꺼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어휴, 어우 세상에. 어우, 이거 옆으로 해서 거의 장에 안 잡혔겠는데요. 정신이 없이 잡혔는데 어떻게 하지? 이렇게 써야 되는 건데. 와우, 판타스틱. 오, 이거는 정말 제 얼굴만 해요. <laughs> 완전 대박. 이렇게 자그마한 거에 비해서 이렇게, 우와, 해바라기 씨가 엄청날 것 같아요. 더 커요. 이거는 자그마한데 저 뒤에 것은 봐봐요. 비교되나요? 와우, 와우. 깜깜해서 안 되겠어요. 이만 끝. 안녕. 해바라기 안녕.